우거진 삼나무 사이 마치 밀림 같은 곳에 모습을 감추고 있는 장소. 그 속엔 사람의 손길이 닿은 곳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. 흐릿한 기억 속에 존재하는 섯단 마을입니다.
옛날에 여기는 그렇게 오래된 마을이 아니고 지금으로부터 약 백 년 좀 된 걸로 아는데, 마을 주면은 한 육칠십 명 돼 있을 겁니다, 그때는. 그 사람들이 이리 살 때는 주로 쇠, 소 길르는 거 그것이 어, 목적이고, 어, 농사 짓는 거는 메밀 농사하고 팥 농사, 그 외에는 별로 되는 게 없으니까 아, 안 하고.
천구백사십팔 년 불어온 사삼의 광풍, 중산간지대에 내려진 소개령으로 주민들은 하나둘 마을을 떠나갔습니다.
그때는 사삼 때문에 마을에서 내려오려서 마을로 내려간 거죠. 그 우리 동네가 좀 지대가 높으니까 땅값이 좀 헐래요, 가격이. 돈 없는 사람들이 살아서 다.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.
칠십여 년 전 총성이 오가고 화마가 마을을 삼켰습니다. 당시 잿더미로 변해버린 마을. 하지만 숲속 곳곳엔 사람들의 생활 흔적이 남았는데요.
칠십여 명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살았던 이 터가 에, 이제 사라지는데, 그 흔적을 찾을 수 있는 거는 깨어진 항아리 또는 물을 길어왔던 그 터, 그 다음에 이분들이 이용했던 화장실, 마지막으로 자기가 살던 집, 그런 것들이 현재 남아있는 정도지 점점 잊혀지는 공간으로 좀 변하고 있는 거죠. 그런 거를 찾고 또 사삼을 기억해야 된다, 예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경찰이 한라산 금족령을 해제하며 칠 년 칠 개월 만에 사삼이라는 참극에 찍힌 마침표. 당시 정부에선 한국전쟁 이후 마을 복구를 위한 정착지원금을 지급하며 재건 사업을 펼치고 있었는데요. 천구백육십이 년 폐허로 남아있던 섯단 마을도 이 재건 사업에 참여했습니다. 하지만 이곳에 돌아온 주민들은 일 년이 채 되지 않아 다시 마을을 떠났는데요.
사삼 이후에 이게 섯단동산에 올라왔던 분들은 이제 융자를 주니까 이게 전폭적인 지원인 줄 알고 올라왔겠죠. 그럼 융자를 받아서 했기 때문에 그 융자를 받은 돈을 결국 자기가 갚아야 되죠. 여기서 나오는 뭐 지슬이라든지 메밀이라든지 그런 걸로는 도저히 갚을 상황이 안 되고, 여긴 전기도 안 들어오지, 수도도 안 들어오지, 뭐 화장실도 전통 화장실이지, 이러다 보니까 생활이 굉장히 열악했습니다. 그래서 더 머물 수 있는 여건도 안 됐고요.
삼 년 전 제주도와 제주 사삼 연구소가 함께 발간한 제주 사삼 유적 서귀포편. 이 책자에선 잃어버린 마을 첫 번째 장소로 섯단 마을을 담고 있습니다. 사삼으로 소개된 마을이란 기록과 모습이 명확하게 존재하지만 유적이란 이름이 무색했습니다. 칠십여 년 전 섯단 마을에 살아가던 십여 가구 칠십여 명의 사람들. 사삼의 역사가 서린 그들의 보금자리를 보존하기엔 개발과 사익, 인식이라는 높은 벽에 부딪혔는데요.
지금 제주도 전역에 이런 마을들은 수십 개 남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렇게 집담이 잘 남아있는 마을은 섯단 마을이 제일 잘 남아 있습니다. 이런 잃어버린, 잃어버린 마을을 통해서 사삼의 아픔을 전달하는 유적지로서의 가치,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도내에 산적해 있는 사삼 유적지는 팔백여 개소. 그 가운데 사삼으로 소실된 마을은 백삼십여 곳으로 추정됩니다. 하지만 그중 스물두 곳만이 잃어버린 마을이란 표석이 세워져 있는데요.
사실상 이 그 대부분의 그 시설 그 사삼 유적지가 사유지에 포함되어 있어서 어, 그 주거지역 확대라든지 그 지역 개발 등으로 인해서 그 훼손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이 사삼 유적지에 대한 그 이게 혐오 시설로 인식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해서 좀 약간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이 가장 어렵고요. 그래서 저희가 그 사삼 유적지에 대한 종합계획을 만-, 마련할 거고요. 그거에 따라 가지고 저희가 그, 어, 그 새로운 정비 계획을 수립해서 어, 이걸 하나하나 정비해 나갈 계획입니다.
제주도 사삼 유적지 보존 및 관리에 관한 조례 제육 조. 도민은 사삼 유적지가 원형 보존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한다. 섯단 마을은 잃어버린 마을이 아닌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기억 속에 흐릿해져가고 있는 마을은 아닐까요?
이 동네가 없어진 것만 해도 서운한데 이름이라도 남겨서 언제든지 이 세상 사람이 다 알게끔 하는 것이 좋은 걸로 생각합니다. 저는.